광양에 있는 공원에 잔디구장도 있고요. 전망대도 있고 자전거길이 쫙 조성되어 있고, 낮에는 물이 싹 빠지고 지금은 이렇게 배알도 해맞이 다리, 배알도 해맞이 다리가 이렇게 사람들이 걸어가는 다리가 되어 있고, 저 건너에는 배일도 다리 위를 올라왔네요. 다리길이 양옆으로 길이 되어 있고, 저 너머에 석양이 지는 곳에 횟집도 많이 있고요. 배도 신나게 지나가고요. 배일도 다리도 아주 굽어지게 이쁘게 만들어 놓고요. 배일도의 잔디도 아주 멋있게 잘 갖고 놓고요. 아름다운 억새도 배알도에 있고요. 배알도가 섬도 나오고 천왕봉 올라가는 파란 폭포에 왔어요. 자, 저기에 책바위하고 최고 높은 천왕봉이 다 있네요. 여기에 책바위고 가장 높은 봉우리가 있고요. 그 옆으로 구름다리도 있고요. 자, 저 바위도 형제 바위도 월출산 정상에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. 진절경들이 안개가 천왕봉 정상 산나리도 피어있고, 바위들이 책바위요. 이야, 시원하겠다. 저 위에서 폭포가 쫙 떨어지는 데다가.